어우, 네, 운동기구가 있으시네.
거꾸리, 거꾸리.
등산하다 보면 등산 약수터에 있는 거 아니에요?
어, 기가
어, 형님도 있어요?
기가 참나 진짜. 야.
오케이. 거실 커튼 열어줘.
기가 오늘 날씨.
어, 무슨 말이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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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진 씨랑 똑같은
어, 넘어가신다, 넘어간다.
오,
느낌이에요. 자, 사 차 산업 시스템.
오늘 날씨.
오늘 날씨입니다. 맑은 하루지만 자외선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기온은 이십일 도이며
그래도 말걸 뭔가가 있는 게 좋지 않아요?
아, 좋아요.
오늘 최고 기온은 이십오 도, 최저 기온은 십오 도입니다.
아,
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농도가 좋음입니다.
이, 이게 지금 도움이 되는 거죠, 저 거꾸리가?
아, 그럼요.
저거 엄청 좋아.
머리.
저게 머리로 이제 피가 쏠리잖아요, 저게.
어.
오.
그럼 두피에 영양분도 가고.
미세먼지,
어.
원래 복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형님?
일어나시는 거예요?
지금 하잖아요, 지금.
아, 지금 하시는 거예요?
아, 아, 복근 운동 하시는 거예요? 아, 뭔 일을 하시는 건지 알고.
딱, 딱 열 개 합니다. 기가, 기가, 오늘 날씨.
맑은 하루지만 자외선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
기가, 끝말잇기. 아, 아,
끝말잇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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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 게 있어.
오.
소파에 저 등받이 앉을 때 리모컨을 잘못 눌러가지고 갑자기 끝말잇기 게임 나오길래 혹시나 하고 해봤는데 되는 거예요. 생각보다 <laughs> 재밌더라고요. 예.
저는 진짜 저걸로 끝말잇기 하는 사람 처음 봐요.
나도, 나도.
우와, 진짜 저게 돼?
기도,
아, 기교?
장소, 장소, 장소.
이 뭐야, 이거. 그냥 자기가 알아서.
자기도 얘도 잘 못 알아들어.
어, 못 알아듣네.
장소, 장소라 그랬는데. 의사.
뭐야.
의사 했나? 고수.
다른 단어로 다시
뭐야?
고수! 고수!
아, 이게 비슷하구나, 안 되면.
고수!
어.
맞아.
수석,
석가.
가청도,
도시.
씨앗,
앗!
앗? 앗?
막혔다!
막힌 거야.
알파고가 예상치 못한 승부수를 던집니다.
막혔다, 막혔다, 막혔다.
아차! 아차!
제 사전에 없거나 맞지 않는 단어요.
또 앗!
시간이 지났어요.
아.
천당, 카타르,
르. 르르르. 르르르.
르르르요?
로 다시 말씀해 주세요.
르미에르.
오래 못 갈 것 같긴 한데.
어, 예.
르완다.
제가 그냥 찾아주네.
광규. 광규.
아, 저러고 있는 거예요, 계속?
말씀해 주세요.
도밀도.
아니, 아니, 즐거워 보이세요.
네?
즐거워 보이세요.
굉장히 재밌어.
그냥 내가 봤을 때
오늘 하루 일상 중에 제일 즐거워 보이시는데.
아무 단어나 막 하는 거야 지금.
법도원?
군번줄,
요즘 또 회식도 잘 없어요.
맞아, 요새는 이제 휴식이 없으니까.
<laughs> 요즘 뭐 드라마 끝나고도 쫑파티도 안 해요, 요즘. 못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어, 드라마가 끝나도 끝나도
어휴.
아,
아니 왜 진지한 얘기하는데 모기가 이렇게.
아, 요즘 갑자기 모기가 많아요. 기도, 기동, 국어, 자동차, 등대,
동방예지, 언어자, 차류,
광규 형님 좀 집에 좀 초대 좀 해주세요, 형님.
비비크림, 조개.
아니면 어떻게 깨똑방을 만들까요? 끝말잇기 깨똑방이라도.
돌담. 네, 한번 놀러 와라.
네.
제 사전에 없거나 맞지 않는 단어요.
아무 말도 안 했는데. 기소.
제 사전에 없거나 맞지 않는 단어요.
아.
이제 남은 하트가 없어요.
안 돼.
아, 하트가 다 깎였다.
결국 백팔십육 수 만에 패배를 인정합니다.
야! 아!
천칠백삼십칠 위입니다.
아, 아, 천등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.
여기 동네 분들 다 놀러 오게 해가지고 다 같이 노래도 부르고 끝말잇기도 하고.
아니, 양로원이야? 기...
네?
김광규 노래 틀어줘.
김광규.
오.
김광규 형님 노래 해주세요?
아, 트로트 곡 두 곡이나 발표한.
어머.
제가 나, 나 혼자 산다 할 때 첫 곡을 냈잖아요. 열려라 참깨.
네.
음악 중심에도 섰었어요. 그때.
어.
열려라 자 함께 당신의 마음 활짝 열려. 그때 그때 하필이면 비가 컴백 무대 해가지고.
비랑 상관이 있나요, 형님?
어쨌든 제가 주눅이 들었어요.
네, 들려드릴게요.
아, 열려라 참깨. 제가 트로트 열풍을 미리 예상하고 <laughs> 벌써 칠 년 전에 문을 열, 열었지 않습니까? 예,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제 노래만 지금 <laughs> 반응이 없네요.
반짝반짝 눈 반짝 눈 반짝반짝 눈 좋아 좋아 아, 정말 좋아.
열려라 자 함께 열려라 자 함께 당신의 마음 활짝 열려라. 기 노래방.
아, 역시.
아.
그렇죠.
노래와 함께하는 삶.
어머, 바로 시작. You are the my long place. 안동역에서.
안동역에서 진성 씨 안동역에서 좋죠.
아, 뭐, 예.
아, 신났다.
생으로 부르시는 거예요?
아, 마이크가 있네.
집에 어떻게 마이크가 있지?
아유, 집에 마이크 하나씩은 무조건 있죠.
아니 근데 저거는 찐 마이크잖아. 그냥 우리가 쓰는 전원 켜는 마이크가 아니야.
아, 무선 마이크 아니에요?
아니에요. 바람에 바람에.
아, 그냥 마이크인데 소리 안 나오고?
아, 우리가 쓰고 있는 그 무선 마이크가 아니고?
아, 고장났어요. 스피커 연결이
숟가락 같은 거.
아, 그럼요.
날려버린 날려버린
아, 기분 좋다.
허무한 맹세였나. 아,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녹는다 진짜. 기적 소리 끊어진 밤에.
실력 많이 늘었는데요?
많이 늘었지? 네. 윌스! 따따따라따라따라 따따따라따라 따따따라다.
설마.
어차피 지워야
아우, 신명나게 사시네.
사랑 꿈이었나 못 오는 건지 밤이 깊은 부산역에서 가자 부산역으로.
야, 약간 지, 지금 느낌이 약간 그 명절 때 보면 이제 친척들 다 왔다가 다 가잖아요.
예. 응. 응.
그 큰아버지 혼자 남으셔서 약간 있는 분위기야.
큰아버지. 이거는 한국당 돈 주는 거 아니겠지?
오십육 점 팔오요?
아, 그러네.
너무 냉정하게 준 거야. 한 보통 한 팔십 점 너무한 게 아니라 연결이 안 되시니까.
아이 마, 마이크가 그럼 마이크가
아, 맞네. 그 나온 것도 희한하네, 저것도.
너무하네. 이 집 가수인데 음식 클리닉이라니 너무하네 진짜. 아, 서운하네. 나... 아, 자신 있는 거. 아. 아. 아.
저, 저게, 저 종이는, 어머, 이게 뭐예요?
이거, 이거 우리 할머니가 이걸
제,
이게 뭐예요?
이렇게 쓰시는데.
제,
아니, 뭐, 저, 저거 쓰시다가 우셨어요?
아니, 십 년 된 건데 애창곡을 노래방 가서 찾는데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.
<laughs> 어머.
아.
그 시간을 허비하니까.
아.
그래서 제가 대동여지도처럼 애창곡을 이렇게 리스트를 샀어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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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뭐, 얼룩이 그러게.
아니, 근데 왜 저 눈물 자국이 뭐예요?
아, 저기 뭐 밥 먹다가 흘린 김치 국물 자국이랑 뭐 이렇게.
아.
예.
네.
화려한 날은 가고.
이용권 구매 후 사용 가능합니다. 이용권 구매 후 사용 가능합니다.
아, 아, 맞다.
아, 아,
이게 일 일 한 곡만 무료예요.
아, 몰랐어요.
그럼 저도 그래서 이거 가입해가지고 저, 저, 나 일 년짜리 끊어놨어, 그냥.
네. 나도 나 아 진짜?
어.
저 형님은 또 아까워서 또 결제 못 하시잖아요.
아, 그래서 고민 많이 하다가
일 년에 근데 칠천 원.
어?
음
아, 이게 큰 마음 먹으신 거예요?
아니.
큰맘 먹고
어?
어, 지르셨어요?
일 년 구매는 아니고 한 달 구매 삼천 원짜리가 있더라고. 뭐? <laughs> 아이고, 어쩐지 이상하더라. 나 공짜인 줄 알았어.
공짜일 리가 없어.
공짜인 리가 없지.
이를 이용하시려면 서비스 가입이 필요합니다. 고객님의 휴대폰으로 가입 메시지를 전송해 드릴까요?
아, 뭐 복잡해.
아,
네, 보내줘. 기...
네?
뭘 보내준다고?
제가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다 보내드릴 수 있어요.
아니, 가입 메시지 보내줘.
가입.
딩동, 님 사랑해요.
이게 뭔 소리야?
님 사랑해요.
아,
아, 이제 이 형님이 사람이랑 안 싸우고 이제 티비랑 싸우기 시작했네.
아 뭐라도 싸워야 돼. 기...
네?
너 몇 살이야?
너 몇 살이야?
제가 태어난 시기는 명확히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이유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답니다. 바로 님을 위해서지요.
어?
그 정도야.
님을 위해서지요.
기...
네?
너 나 사랑해?
어! 어! 아, 나 이제 무섭다, 무서워.
내가 과했네.
아니에요, 형님.
과했어.
I think you're amazing.
Why do I love you?
You're beautiful.
고수.
다른 단어로 다시 말, 다른 단어로 다시 말.
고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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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나 사랑해? 너 나 사랑해? 아, 그랬어?
기계의 거절을 어떻게.
와, 진짜 눈물 난다.
아,
야, 이거, 이건 너무해.
아, 이, 아 이거는
아, 저때 대답 안 했. 나 기억도 안 나네.
뭐 아까 뭐 자기 태어난 연도는 정확하지 않지만 뭐 이런 것까지 다 얘기해주더니 막상
그러니까.
그럼요.
고백하니까 막 발 빼는 거 아니야.
너 나 사랑해? 야, 말을 안 하네. 야! 예.
이제 대꾸도 안 하는데요?
기... 사랑이 뭐야?
어.
저런
사랑은 돌아오는 거야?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? 하하, 유명한 대사라서 따라 해봤어요.
대답해주네.
그만하자. 아, 괜히 공짜인 줄 알아가지고. 역시 공짜가. 아, 끝말잇기만 공짜였어. 아, 아, 맥이 끊기네.
아. 아, 이게 또 노래라는 게 맛이 쫙 불러야 맛인데.
그러니까 지금 흥 떨어졌어, 진짜.
지천 명이 되잖아요?
예?
오십이 되잖아요?
떠나던 그 모습이 남았다.
아, 끝났다. 아, 끝났다. 아, 끝났다.